이, 이 나무가 말이죠, 느티나무인데 우리 동네 고향 성서, 대구 성서 그 이곡동, 옛날 이름은 옛지명은 아, 밤못인데 이곡동에서 일로 어, 성당 두류, 두류공원 쪽으로 천구백팔십사 년도 공단 조성되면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옮겼습니다. 그 세 걸음과 옮겼는데 한 걸음만 지금 살아남아 가지고 동네에서 이렇게 표시석을 어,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어떤 고향에 대한 어, 그 마음을 달리기 위해서 이 나무는 달서구 이곡 마을 밤못, 밤열자 못 지자, 제 호도 한글로는 밤못이고 한문호가 율지입니다. 호를 여기서 땄습니다. 율지 앞에 자리 잡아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이 쉼터로 사랑받았고 마을의 번영과 화합을 기원하며 제를 지내고 관리하던 유서 깊은 나무입니다. 아쉽게도 옛자리가 천구백팔십 년대 성서공업단지 조성지역에 포함되어 고향을 떠나 이곳 두류공원으로 옮겨졌지만 지금까지 마을 사람들과 후손들이 잊지 않고 이 나무를 찾아서 향수를 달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 마을 느티나무입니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이곡이동 주민, 주밀동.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표시석을 세워두었습니다. 오늘도 휴일인데 두류공원을 둘레길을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걷고 있습니다. 저쪽은 어, 야구장이고요. 저쪽은 야구장이고, 예, 저도 여기 한 바퀴 돌았는데 어, 여름이면 시원하게 여기서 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